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차 TOP 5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2024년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의 판매량을 국산차와 수입차로 나누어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국산차 판매량 TOP 5. 1. 기아 쏘렌토 75,276대 판매, 점유율 6.70%. 2. 기아 카니발 67,997대 판매, 점유율 6.10%. 3. 현대 디올뉴 싼타페 63,334대 판매, 점유율 5.70%. 4. 기아 스포티지 61,594대 판매, 점유율 5.50%. 5. 현대 디올뉴 그랜저 59,397대 판매, 점유율 5.30%. 수입차 판매량 TOP 5. 1. BMW 5 시리즈 10,156대 판매. 2. 테슬라 모델 Y 10,041대 판매. 3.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8,907대 판매. 4. 테슬라 모델 3 7,026대 판매. 5. 메르세데스 벤츠 GLC 6,771대 판매. 이러한 판매량 순위는 소비자들의 선호도와 시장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으며 특히 SUV 모델의 강세가 두드러집니다.